허리 수술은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 뭐 의사들은 항상 괜찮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굉장히 위험한 것은 사실입니다.
암 선고 받는 것처럼.
구독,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의터뷰의 김인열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우리 환자분들의 허리를 책임져 주신 신흥섭 정형외과 전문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해복음병원 척추센터에서 근무 중인 신흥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척추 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환자분들이 척추 수술이라 하면 굉장히 겁을 많이 내고요. 실제로 치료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소위 말하면 선입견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어떤 수술일까요?
이전에 척추 수술은 수술이 필요한 병변 부위에 접근하기 위해서 큰 피부 절개를 만들고 주변의 근육을 제거하고 눌린 신경 주변의 뼈와 인대, 연부 조직을 제거하여 신경을 감압하는 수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술은 조직 손상이 커서 수술 후 후유증이 크고 재활이 어렵고 오래 걸렸습니다. 반면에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두 개의 작은 내시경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작은 피부 절개와 근육 손상을 최소화해서 병변 부위로 쉽게 접근이 가능하며 고식적인 수술보다 신경 압박 병변을 내시경을 이용하여 더욱더 정확하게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수술할 수 있습니다. 자, 경추, 흉추, 요추 모든 척추 수술에 사용될 수 있으며 여러 레벨의 다발성 신경 압박 병변에서도 수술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전에 수술하기 힘들었던 추간공 외측의 신경 압박 병변도 감압할 수 있는 신의료 척추 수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호자분들하고 환자분들하고 외래로 방문하셔가지고 이제 척추 상태가 심각해서 척추에 손을 대야 되겠다, 수술이 필요하다, 시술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대부분 암 선고 받는 것처럼 반응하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절대로 칼을 대지 않겠다 이렇게 외치시는 분도 가끔 보는데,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척추병변이라 하면 협착과 디스크, 뭐 척추 전방전이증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부분 수술적인 치료로 가기 전에 모든 노력들을 다 해보시거든요. 뭐 민간의료부터 시작해서 뭐 침은 기본이고요. 마취통증의학과 선생님들이 선택적으로 그 병변부에 대해서 좀 하신다 하시지만 그것도 이제 임시방편일 뿐이고, 결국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이나 이게 설득이 필요한 환자나 환자 보호자분들한테 칼을 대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고, 어떤 면에서는 병변 부위를 보기 위해서 고식적으로는 우리가 임상의로서는 많이 열고 들어가야 돼. 실제로 보는 부위는 일, 이 밀리미터 밖에 안 되는데 그 일, 이 밀리미터를 수술장에서 확인하기 위해서 여는 방법밖에 이때까지 쓰지 않았다는 거죠.
맞습니다.
결국은 한 레벨이라고 하면, 우리가 척추의 한 레벨이라고 하면 길어도 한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인데 그 병변을 전체 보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십분의 일밖에 안 보는데 피부는 거의 뭐 육, 칠 센티미터 이상 열고 들어가는 그런 수술이 많았기 때문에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에 대한 접근은 우리 임상의보다는 환자나 환자 보호자분들이 굉장히 좋게 받아들일 수 있는 수술적 개념이 아닌가. 그리고 대부분 고식적 치료를 알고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자세하게 우리가 알려줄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수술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수술 진행 방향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한번 간단한 요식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서 우리가 모형을 좀 준비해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환자의 병변 위치와 환자의 건강 상태를 충분히 고려하여 전신마취 또는 하반신 마취로 수술을 진행하며, 자, 이렇게 위쪽에 작은 영 점 오 밀리미터나 일 센티미터 안쪽에 피부 절개를 해서 위쪽에 척추 내시경과 아래쪽에 수술 기구를 넣어서 척추가 눌려있는 병변 부위를 감압하는 시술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입니다.
네, 단일공 수술도 있습니다. 척추 내시경 수술 중에 먼저 도입된 걸로 알고 있는데 단일공 수술과 이 양방향 척추 수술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일공 척추 수술은 양방향 척추 내시경 이전에 발전된 수술로 내시경을 이용하여 수술을 할 수 있어 고식적인 척추 수술보다 조직 손상을 줄일 수 있어 각광을 받았던 수술입니다. 그러나 단일공의 내시경과 수술기구를 같이 삽입하여야 되어 크기가 양방향 내시경보다 직경이 커서 공간이 좁은 신경 압박 병변에는 접근 및 수술에 어려움이 따릅니다. 또 좌우측 양측의 신경 압박 병변이 있을 시에는 반대측 신경 압박 병변을 감압하는 수술은 내시경의 크기로 제한을 받습니다.
음.
또한 척추 외측에 추간공 외측 신경병변을 감압하는 수술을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단일공 척추 내시경에 비해서 직경이 이분의 일 정도 되는 크기의 내시경과 기구를 이용하여 좁은 병변 부위에도 쉽게 접근이 가능하며 한쪽 척추 수술 절개로도 반대측 신경병변을 쉽게 감압할 수 있어 아주 용이하며 추간공 외측 신경병변을 감압하는 수술도 가능하여 모든 척추 수술을 치료할 수 있는 최신 척추 수술 방법입니다.
네, 장점이 굉장히 많은 수술 방법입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을 받으면 굉장히 좋은 소위 말해 적응증이 나겠습니다. 적응증에 해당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척추 수술이 필요한, 어, 척추 질환은 대표적으로 잘 아시다시피 추간판 탈출증, 흔히 말하는 디스크 탈출증이 있고 또 퇴행성 척추관 협착증 증상이 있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은 중년에서 보통 많이 발생하고 허리 통증 및 하지 방사통, 저림감을 호소하여 내원합니다. 또 척추관 협착증은 고령에 많이 발생하시고 허리 통증 및 하지 파행 저림감을 호소하여 내원하십니다.
대부분 마찬가지로 보존치료에도 반응하지 않는 심한 통증 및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의 보행거리가 감소하면 수술이 고려됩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내시경으로 출혈이 작고 조직 손상이 거의 없어서 수술 후 후유증 및 합병증이 적기 때문에 고령의 환자, 기저질환자가 있는 분, 기존의 고식적인 척추 수술이 어려운 환자에서도 쉽게 수술을 받을 수 있어 척추 치료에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과장님 말씀을 좀 축약하면 기존의 척추 질환으로 우리 일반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뭐 협착증, 디스크, 뼈가 안 좋다 그거와 같이 연세 관련 없고 오히려 연세가 많은 고령층도 마찬가지거니와 이 고령층이 아니더라도 각종 이제 소위 내과적인 약을 많이 드시고 있는 분들조차도 절개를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출혈 경향에 대한 수술의 반대급부가 항상 이제 건강상 문제가 생기니까 이러한 척추 수술을 해야 되는 환자들 전반 다 포함된다고 쉽게 이렇게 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운동을 다시 할 수 있는 시기 뭐 이런 것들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재활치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수술 받은 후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보조기를 착용합니다.
네.
또한 보행 및 일상생활이 수술 후 며칠 안에 가능합니다. 디스크 절제만 시행한 경우에는 환자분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입원 치료가 하시고 퇴원이 가능하시고 수술 후에 육 주부터는 운동이 가능하세요.
네. 네.
척추관 협착증 수술 후에는 디스크, 뼈, 인대를 제거하였기 때문에 보통 오에서 칠 일 정도 입원하시고 퇴원이 가능하시고 수술 후 팔 주부터 운동이 가능하십니다.
음. 네. 네.
척추 퇴행 변화가 심해서 척추 유합술을 한 경우에도 칠 일에서 구 일 정도면 퇴원이 가능하고 수술 후 삼 개월이 지나면 운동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우리 의터뷰의 자랑 그것이 알고 싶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거 세 번째 거부터 보고 있습니다. 허리 수술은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이거는 <laughs> 매일 우리가 <laughs> 매일 듣는 소리입니다. 뭐 아픕니다, 뭐 아, 아프다는 소리 듣는 정도로 듣는 이야기인데요. 우리 신과장님 생각에는 허리 수술은 안 하는 게 좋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환자나 환자 보호자분한테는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도 외래에서 허리 수술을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일반 환자분들께서 많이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수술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수술 말고 시술 및 신경 차단술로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그러나 수술이 필요한 중증 척추 환자에는 수술을 주저하다 시기를 놓치고 더욱더 큰 합병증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하며 환자의 상태나 병의 상태에 따라 그에 알맞게 치료를 할지 수술 치료를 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결론은 허리 수술을 안 하는 게 좋은 것이 아니라 수술을 안 해야 되는 환자는 안 해야 되며 수술을 해야 되는 환자는 꼭 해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수술해도 재발할 수 있나요? 이거는 뭐 우리 이제 척추나 관절의 영역에 해당되는 모든 환자분들이 항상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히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을 시행한 환자분들도 굉장히 이제 빨리 재활도 하고 회복도 하시겠지만, 우리 이제 임상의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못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 재발할까봐 겁이 나는 거. 그래서 뭐, 뭐 의사들은 항상 괜찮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이제 이, 삼 일, 일주일, 삼 개월 이후에 뭐 이렇게 운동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일 년 동안 운동 안 하시는 분도 실제로 있더라고요. 근데 일 년 동안 운동을 안 해버리니까 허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다리의 근육이 다 빠지셔가지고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재발할 수 있는 문제, 그 말씀해 주실 때 우리 병원의 컨셉에 맞게는 우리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을 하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뭐 고식적으로 해왔던 척추 수술에 비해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했을 때 환자들이 재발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어떤 질문하셨을 때를 가정해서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술 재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수술에도 재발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김해복음병원은 환자의 작은 척추 질환 증상도 놓치지 않고 정확한 진단 및 검사로 척추 질환의 병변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이용하여 병변 부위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직접적으로 신경 압박 부위를 감압하기 때문에 재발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발을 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예, 예.
제일 궁금한 내용입니다. 자, 자, 이것도 아까 설명하실 때 나왔던 문제인데요. 연세가 있는 특히 고령 환자죠. 고령 환자가 수술을 받아야 될 때 그냥 이래 물어보시, 실제로 이래 물어보시면 돼. 괜찮냐? 우리 어머니가 팔십오 세다. 대부분 보면은 칼은 대지 마시지요 라고 이야기를 실제로 우리가 할 때도 있고, 이건 정말 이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고식적인 추-, 수술을 감행해야 된다. 그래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우리 병원에 이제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이 도입되고 난 다음에 이제 신과장님께서 치료하실 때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고령의 기저질환이 있는 척추 환자분들은 수술에 많은 부담을 느끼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이런 분들은 고식적인 수술 방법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것은 사실입니다.
네.
자, 그러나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수술 위험도가 매우 낮고 출혈, 조직 손상이 거의 없고 감염 위험도도 매우 낮아서 수술 후 합병증 및 후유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근육 손상이 거의 없어 수술 후 재활이 빠르고 수술 후 바로 다음 날부터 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수술이라는 그거에 너무 이렇게 집중을 하시다 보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의 어떤 그 장점이 퇴색될 수 있는데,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기존의 수술과는 다르게 출혈량도 작고 감염 위험도 적고 재발률도 작다는 걸 알고 계시면 아무리 고령이라도 한번 용기를 내보시고 우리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할 거기 때문에 맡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네, 오늘 우리 김해복음병원의 신흥섭 과장님과 양방향 척추 내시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과장님 덕분에 허리로 고생하는 수많은 환자, 환자 보호자분들이 어떤 해결책이라 이렇게 느끼실 것 같은데 오늘 촬영 어떠셨습니까?
아, 예, 처음 촬영이라서 정신이 없고 떨립니다. <laughs> 자, 김해는 고령의 척추 환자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김해복음 척추센터는 환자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 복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허리가 안 좋아서 이제까지 고생하셨던 분들한테는 오늘 저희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심장에만 골든타임이 있지 않고 척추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척추 전문의 선생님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저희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주신 신흥섭 과장님께 감사드리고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